Weather clear time set 0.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사탕수수 찾으러 갑시다. 9분 동안 사탕수수 찾고 딱 6시 되면은 방송 접죠. 아, 접는 게 아니고 방송 이제 그만 2일차 끝마치겠습니다. 사탕수수 찾으면 좋겠는데. 또 양쪽이 많다. 양쪽 그만 잡죠. 지금은 좀 그만 잡죠. 지금은 사탕수수가 먼저니까 저 죽이고 싶은 마음을 꾹 누르고 찾도록 하죠. 집 멋있다. 아, 이거 느리잖아, 이거. 오케이, 점프, 점프맨, 점프맨, 성공. 나무 캐던 이 자국들. 오케이, 쭉쭉. 사탕수수가 모래 주위에 있지 않나요? 여기 모래 주위에 있을 텐데. 여기가 모래 주위가 없을 텐데. 멀리 가야겠다. 저것도 뭐야? 토끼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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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귀여워. 넷, 넷, 넷. 귀엽다. 1.8.9. 오, 여기도 있네. 토끼 안녕. 토끼가 마음에 들어. 토끼가 귀엽네. 토끼가 좋아, 토끼가. 토끼들이랑 여러분들 자주 놀세요. 토끼 좋습니다. 오, 저 집 봐라. 완전 컨테이너 같다. 아나. 컨테이너 같네. 아나. 일단은 여기 늪지역을 벗어나죠. 늪지역은, 잠깐만. 요런데 사탕수수가 있을만 한데? 분위기가 딱 그렇잖아, 분위기가. 또 사탕수수까지 방송 접기 전에 또 찾으면 또 완전 신되는데? 나 완전 신되지 않냐? 아, 나 완전 기분 좋은데? 완전 잘 찾으면은 근데 못 찾을 것 같다. 모래가 있는데 안 보인다. 모래가 이렇게 있는데 안 보여. 모래가 있는데 안 보인다는 뜻은 내가 운이 없네. 그래도 아직 시간이 6분 남았네. 6분 남았으니까 충분히 찾을 수 있어. 열심히 노가다를 하면은.
여러분들 이런 말 있죠. 좋아하는 거를 넘어서는 게 즐기는 건데, 아무리 힘든 일이 있더라도 즐기면은요, 어려운 게 재밌게 보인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힘든 것도 힘내셔서 재밌게 보시면은 아무리 힘든 일도 재밌게 보입니다. 제가 지금 이 말 하는 이유는 제가 이렇게 사탕수수 찾으려면 이렇게 뛰는 노가다를 해야 하는데 이것조차 즐기면은 노가다도 재밌게 되죠. 여러분들도 하는 일에 열심히 재미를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주위에서. 힘든 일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달아주시면은 제가 위로는 안 되겠지만 위로의 한마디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사탕수수가 없는데 여기는 요런 데 보통 있는데 저 지금 하는 일을 재밌게 받아들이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방송을 이렇게 하니까 방송을 하니까 즐거우니까 공부도 더 재밌게 되더라고요. 크래쉬 떠서 크래쉬 떠서 시작하게 됐는데 바로 가죠 그냥. 4분 남았으니까 4분 동안만 열심히 찾죠. 저 에이스님. 아유, 저 스카이프가 좀 바쁘네. 스카이프 좀 끄죠. 스카이프를 그냥 끄죠. 제가 인맥이 확 넓어졌어요. 이렇게 방송을 하고 나서 에이스님도 들어왔고, 그리고 외국인들도 같이 이렇게 하자는 요청이 들어와서 지금 스케줄을 짜고 있어요. 그 사람들과 지금 굉장히 기대가 되고 설렙니다. 오! 야, 사탕수수 발견했다. 야! 야! 야, 나 사탕수수 발견했다고! 아, 확실히 내 말이 맞았어. 하, 진짜 대박이다, 내가 진짜. 야, 나 진짜 대박. 아, 나 진짜. 와, 진짜. 아, 눈물 나온다, 눈물 나와. 이렇게 열심히 즐기시면은 안 되는 게 없습니다. 일단은 집으로 돌아가서, 아, 잠깐만, 이렇게 아직 시간이 있으시니까 53분 남았으니까 3분 안에 빨리 책이랑 한번 만들어 보죠. 잠깐만. 아, 스폰 포인트를 여기다 둬야겠다. 여기다. 아, 가끔 이런 오류가 뜨네. 나중에 하고. 일단은 제 생각에 요거였을 텐데. 혹시 모르니까 세 개만 만들어주자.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했던가? 이렇게. 이렇게 했나? 아까 뭐였지? 책. 종이 아니야? 안 돼.
잠깐만, 왜 안 돼? 안 돼? 이거 안 되네? 종이 3개 맞는데? 나무도 필요하나? 아, 종이 그러면은 오래 뜬 것 같으니까 이 종이 3개를 제가 버리고 책 하나 가지죠. 어때요? 딜? 좋죠? 나 이거 버리죠. 자, 안 얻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속이진 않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을. 들어가서 이렇게 게임, 아, 또 나왔다 들어갔네요. 들어가서, 아, 잠깐만. 게임 모두 한 다음에 책, 뭐, 이렇게 하나 가지죠. 그리고, 아, 왜 이래, 이거. 아, 이렇게 하고, 이제 요거 만들었는데, 일단 요거 다 있죠? 이제 이거. 59분 30초 남았네요. 3개 얻도록 하겠습니다. 3일차에 저거 얻고 집 인테리어 2층 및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30초 남았으니까 올릴 텐데, 6 o'clock 한번 들어보죠. 일단은 6 o'clock 듣고 남은 거 설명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카운트다운 5, 4, 3, 2, 1. 자, 일단은요, 아, 저 소리 3번이나 들었어, 오늘. 저 소리. 이런 소리인데, 무서운 소리, 문사나 소리. 아무튼, 오늘은 모든 광물 짓기랑, 그리고 모든 동물 죽이기, 그리고 집 짓기. 일단 집은 지었죠. 2층과 인테리어만 하면 돼요. 일단 집은. 집 한번 볼까? 아, 잠깐만. 집 한번 보죠. 집 한번 보죠. 날아서 제 집이 어떤지. 아, 와, 와, 진짜 컨테이너 같다. 아, 나 왜 이렇게 컨테이너 같지, 집이? 아, 안 가자. 됐어. 아, 괜찮다. 2층만 이제 더 꾸미면 돼요. 아직 1층이니까 그렇고, 이제 2층을 더 꾸미면 훨씬 좋겠죠. 아무튼, 여기서 이렇게 해야겠다. 게임으로 바꾸고. 예. 그러면 일단은 3일차에는, 일단은 인챈트, 일단은 3일차 시작하자마자 바로 흑요석 해서 인챈트 테이블 만들어 두고, 그리고 레벨 15, 아니면은 가능하면 레벨 30 인챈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거 하고 나서 집 2층, 일단 집 2층 짓고 시간 남으면 인테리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재밌게 보셨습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생존 1일차였는데 1일차보다 약간 더 아늑한 것 같죠? 집이 있기 때문에 뭐가 마음이 안정되는 기분 같네요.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까먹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저는 이만 건축의 제왕 에어독수리였습니다.